이런 일들 후에 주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. 나는 너희 방패요 너희 지극히 큰 상이니라 하시니라. 아브라함이 말씀드리기를 나는 자식이 없사오며 내 집이 청지기가 다마스커스의 엘리에셀이오니 주 하나님이여 나, 나에게 무엇을 주시려나이까 하고 아브라함이 말씀드리기를 보소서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, 주시지 않으시니 아, 보소서 내 집에 태어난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하니 보라 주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사람은 너의 상속자가 되지 않을 것이니 네 자신의 몸에서 나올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시고. 오케이.
밖으로 데리고 나가 말씀하시기를 이제 하늘을 쳐다보고 별들을 셀 수 있다면 그 별들을 세어보아라.
음. 크게 크게 읽어.
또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의 씨가 이와 같으리라 하시더라. 아브라함이 주를 믿으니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더라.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 땅을 네게 주며 유업을 삼게 하려고 칼데아 우르에서 너를 불러온 주라 하시니 그가 말,
말씀드리기를
그가 말,
그가
아니 참 이상해.
그래.
아니 자꾸 바뀌어. 그가 말씀드리기를 오 하나님이여 내가 이 땅을 유업으로 삼을 줄 무엇으로 알리이까 하더라.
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비둘기, 산비둘기, 집비둘기 새끼를 취하라 하시니 그가 이 모든 것을 주께로 가지고 와서 그것들을 가운데로 쪼개고 쪼개 그 쪼갠 것을 서로 마주 대하여 놓았으나 새들은 쪼개지 아니하였으니 새들이 그 시체 위에 내리자 아브라함이 그것을 그것들을 쫓았더라. 해가 질 때 아브라함이 깊은 잠에 빠졌는데 보라 큰 흑암의 공포가 그에게서 그에게 내리더라. 십삼 절
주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분명히 알지니 네 씨가 자기 땅이 아닌 곳에서 타국인이 되어 그들을 다스릴 것이요 그들이 사백 년 동안 괴롭게 하리라.
없어? 응. 왜 이렇게 목소리가 적어?
그들이 섬길 그 민족을 내가 또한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그 민족을 가지고 나오리라. 너는 평안히 네 조상들에게 갈 것이며 너는 충분히 늙은 나이에 장사될 것이라. 그러나 사 대 만에 그들이 이곳에 다시 돌아오리니 이는 아브라함에게 그들의 죄악이 아직 다 차지 않았음이라 하시니라.
해가 져서 어두웠는데 연기 나는 가마가 보이며 불타는 등이 쪼개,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더라. 그날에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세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땅을 이집트 강에서부터 큰 강 유프라테스까지 네 씨에게 주었으니 어, 케닌들과 크니스, 크니스인들과 칸몬인들과 히딘들과 브리스인들과 르바인들과. 오케이. 아, 이십일 절 같이 읽자. 크게 읽어. 시작.
아모리인들과 가나안인들과 가르사, 기르가스인들과 여부스인들의 땅이니라 하시니라.
아모리인들과 가나안인들과 가르기스, 가르, 기르가스인들과 여부스인들과 땅이니라 하시니라. 아멘.
아,
졸려워서 그러냐? 그러면 잘못 가른 거야? 아까 십사 장 걸어서? 십사 절 읽었어? 십사 장?
어, 좀 이상해.
음, 그래. 졸려워, 자라, 자고. 음. 내일 우리는 추석이거든? 추석? 알았지? 추석이 뭔지 알지?
응.
그래. 잘 자고, 오래간만에 봤는데, 자주 보자. 잉? 오케이, 자, 졸려온대. 어, 자, 들어가.
응.
들어가셔. 오케이.
바이.
아, 얼굴 뭐 살 많이 쪘다. 그래, 바이바이. 들어가.